사랑의 진실 변해가는 감정의 여정과 건강한 연애의 비결. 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연애 초반, 그 찬란한 폭발적 열정은 과연 오래 갈 수 있을까? 여러분, 첫눈에 반한 그 순간의 설렘과 매일 카톡, 전화로 넘쳐나는 관심은 마치 불꽃놀이와도 같습니다. 그러나 불꽃놀이는 찰나의 눈부심일 뿐, 시간이 지나면 어느새 잔불이 남듯 연애도 변해갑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단순한 애정 표현만이 아닌 시간이 지나며 드러나는 진짜 사랑의 모습을 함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연애에서 겪게 될 다양한 변화와 그 속에 숨은 깊은 의미를 이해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고자 합니다. 1. 연애 초반의 설렘과 과도한 애정 표현. 연애 초반, 우리는 마치 온 세상이 우리를 위해 축복해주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매일같이 사랑해, 보고 싶어라는 메시지와 전화 한 통 한 통이 우리 마음에 따뜻한 온기를 전해줍니다. 이때의 남자는 평소보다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보이며 자신의 일상을 바꿔서라도 상대방과 함께하려고 합니다. 이런 행동들은 단순한 애정 표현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두 사람 모두 도파민과 같은 행복, 호르몬에 취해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까지 사랑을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 한 남자가 먼 거리를 뛰어넘어 약속 장소에 달려가거나 평소보다 훨씬 많은 시간을 할애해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면서 네가 없으면 안 되라는 말을 반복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시작은 마치 폭죽처럼 단시간에 터지고 나면 그 뒤에 남는 것은 잔불과도 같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연애는 초반의 격한 감정에서 벗어나 서로의 진짜 모습과 내면을 마주하게 됩니다. 2. 시간이 지나며 드러나는 두 가지 변화, 약한 모습과 진짜 모습. 연애가 깊어지면 남자는 자신이 평소 감추려 했던 두 가지 모습을 조금씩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1. 약한 모습, 연인의 곁에서 보이는 진솔한 고백. 처음 만났을 때 남자들은 강한 이미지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자에게 보호받을 수 있는 멋있고 듬직한 남자라는 인상을 심어주기 위해 본인의 약한 면이나 고민, 심지어는 치부라고 여겨지는 부분까지도 감추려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사랑이 깊어지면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속마음과 고민, 때로는 지친 모습까지 솔직하게 털어놓게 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친구나 동료에게만 이야기하던 직장 내 스트레스, 가정의 어려움, 혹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 등을 연인에게 꺼내며 너에게만은 이 모든 걸 다 털어놓고 싶어라고 말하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허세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속 깊은 신뢰와 의지가 담긴 증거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연애 초반의 격렬한 사랑과 달리 점차 상대방에게 나의 소중한 존재를 인식시키고 두 사람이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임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가끔은 너무 약해졌어라며 당혹감을 느낄 수도 있지만 이는 서로가 한층 더 성숙해지고 마음의 문을 열어가는 자연스러운 단계임을 기억해주세요. 이 진짜 모습, 미래를 그리는 책임감 있는 태도. 연애가 계속되어 두 사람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남자는 더 이상 단순히 감정의 과잉 표현에 머무르지 않고 현실적인 문제들을 논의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사랑해라는 말뿐만 아니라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할까? 라는 질문과 함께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때의 남자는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과 함께 때로는 자신의 잘못이나 부족한 점을 지적하며 이 부분은 고쳐야 해라는 조언을 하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성장하고 미래를 함께 준비하고자 하는 진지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 연애 초반에는 뭐든 다 괜찮아라고 무조건 받아들이던 상대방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번 주말은 조금 조용히 보내보자, 내일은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라고 자신의 의견을 분명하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당혹스러울 수 있지만 이는 오히려 두 사람이 서로에게 맞춰가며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때로는 이런 변화가 갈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너는 언제 이렇게 변했어? 라는 생각에 빠질 수도 있지만 이것은 서로의 기대치가 현실적인 모습으로 조율되는 과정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실제로 많은 부부들이 초기의 열정이 가라앉은 후에 오히려 더 깊고 성숙한 사랑을 이루어낸 사례가 많습니다. 3. 건강한 갈등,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사랑의 성장. 연애 초반의 달콤함이 지나고 나면 때때로 서로의 다른 생각과 의견 때문에 갈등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연애 중에 일어나는 작은 다툼은 오히려 두 사람이 서로의 진짜 모습을 마주하고 더 나은 관계를 위해 서로 조율해 나가는 건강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갈등의 성장 효과라고도 부릅니다. 서로 다른 생각과 기대가 충돌할 때 우리는 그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한 커플은 평소에는 서로의 작은 취향 차이를 이해하지 못해 다투다가 점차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조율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이 더욱 깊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싸움이 잦아진다는 사실 자체가 그 사람이 관계를 포기하거나 사랑이 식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그 과정에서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가며 현실적인 사랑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나도 힘들어, 이해해줘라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격한 말다툼 후에 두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좁혀줄 수 있습니다. 4. 자기애와 자립성의 중요성. 지금까지 우리는 남자가 연애를 통해 변해가는 모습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지 상대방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태도, 즉 자기애와 자립성입니다. 연애는 두 사람이 서로를 보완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약한 면을 드러내고 진짜 모습을 보이더라도 여러분은 자신의 가치와 독립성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스스로를 아끼고 존중할 때 비로소 상대방의 진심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으며 서로의 존재가 더욱 소중하게 다가옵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는 오랜 연애 중에 상대방의 부정적인 면에 상처받아 자신감을 잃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나도 소중해, 내가 행복해야 진짜 사랑할 수 있어라고 다짐하며 자기 자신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두 사람은 서로에게 기대는 동시에 각자의 영역에서 자립적인 삶을 살아가며 더욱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애와 자립성은 단순히 혼자서 잘 살아라라는 의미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의 행복을 위해 독립적인 존재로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상대방의 변화를 받아들이면서도 스스로의 가치를 지켜나갈 때 연애는 더욱 깊은 신뢰와 존중을 기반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5. 연애의 변화에 따른 실생활 에피소드와 사례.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연애 초반에 달콤한 감정에 취해 있다가 시간이 지나며 예상치 못한 변화에 당황한 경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씨와 B씨는 처음 만났을 때 서로의 관심과 애정 표현에 한껏 취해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보내는 따뜻한 메시지와 잦은 전화통화는 두 사람 모두에게 큰 행복이었습니다. 그러나 1년이 지나면서 어씨는 점차 자신의 고민과 부담, 때로는 외로움까지도 B씨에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B씨는 처음에는 어씨의 이러한 변화에 놀라고 당황했지만 곧 그것이 어씨가 진심으로 자신을 의지하고 있다는 증거임을 깨달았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C씨와 D씨는 연애 초반에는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D씨가 우리 앞으로 좀 더 절약하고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워보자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C씨는 이를 변심으로 오해할 뻔했지만 결국 두 사람은 서로의 생각과 계획을 공유하며 현실적인 사랑을 키워나갔습니다. 이처럼 연애는 단순히 한동안의 설렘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며 서로의 다양한 면모를 알아가고 때로는 갈등을 겪으면서도 함께 성장해 나가는 긴 여정임을 알 수 있습니다. 6. 나이 많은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사랑의 변화. 연애라는 주제는 젊은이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경험이 쌓이면서 사랑의 의미와 표현 방식도 달라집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젊은 시절의 열정적 사랑과는 또 다른 성숙한 사랑의 모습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첫사랑의 설렘이 지나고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가며 살아가는 모습, 그리고 때로는 말다툼과 갈등을 통해 서로를 이해해가는 과정은 언제나 사랑의 본질입니다. 예를 들어 오랜 세월 함께 살아온 부부들이 때로는 서로의 작은 습관 때문에 다투기도 하지만 그 다툼 속에서 오히려 서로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단순히 변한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함께하면서 쌓인 신뢰와 이해의 결과입니다. 연애와 결혼, 그리고 인생의 동반자 관계는 모두 서로 다른 모습으로 변화해가는 긴 여정입니다. 젊은 시절의 격렬한 표현이 아니라 이제는 서로의 진짜 모습을 보며 함께 성장해가는 과정임을 잊지 마세요. 7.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성장하는 성숙한 사랑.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종합해보면 연애는 처음에 화려한 열정보다 시간이 지나며 나타나는 상대방의 약한 모습과 진짜 모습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연애 초반의 무분별한 애정 표현은 그 자체로도 아름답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약점과 진솔한 면모를 공유하는 순간 그것이 곧 신뢰와 깊은 사랑의 증거가 됩니다. 또한 건강한 갈등과 대화를 통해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미래를 위한 계획을 함께 세워나가는 과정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더불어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자기애와 자립성은 연애 관계 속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중요한 가치입니다. 이것이 바로 두 사람이 서로에게 의존하면서도 각자의 존재감을 잃지 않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연애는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서로의 진짜 모습을 알아가고 함께 조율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때로는 격한 감정의 충돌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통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더욱 성숙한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기억해주세요. 전체 영상 요약. 연애 초반의 열정. 첫 만남에서는 지나치게 많은 관심과 애정 표현이 나타나며 이는 도파민과 호르몬의 작용으로 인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른 변화. 약한 모습. 남자는 점차 자신의 고민, 부담, 심지어 치부까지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상대방에게 자신의 약한 면을 드러냅니다. 진짜 모습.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과 함께 책임감 있는 태도와 현실적인 요구를 드러내며 이는 사랑이 깊어졌다는 증거입니다. 건강한 갈등. 다툼과 갈등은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성장하는 과정의 일부로 볼 수 있습니다. 자기애와 자립성. 연애에서 상대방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 유지의 핵심입니다. 실생활 에피소드. 여러 사례를 통해 연애 초반의 달콤함과 시간이 지나며 나타나는 다양한 변화 및 그에 따른 갈등과 성장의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연애의 성숙함. 나이가 들수록 연애의 형태와 사랑의 깊이는 달라지며 서로의 진짜 모습을 이해하고 함께 성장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연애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변화하는 사랑의 모습을 이해하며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연애는 언제나 도전과 성장의 여정입니다. 후회 없는 사랑, 서로의 진실을 마주하며 함께 나아가는 그 길 위에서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만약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한마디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